오늘부터 매일 조금씩 번역해 올릴 이야기는 부처님의 일대기를 바탕으로 한 가르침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일대기와 그 삶의 행보를 통하여 우리는 많은 고통에서 벗어나고 왜 우리가 살아가는지 알 수 있는 밑 바탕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책 이름 부처님의 가르침, 저자 WALPOLARAHULA 영문 책을 번역하며 올리고, 책이 싱가폴 말레이시아에서 1956년에 출판되었어서 조금 보충하고 이해를 돕기 위해 몇 글 더 추가하며 올렸다는 점 알아주세요. 영문으로 작성된 글 따로 올리니 시간 되시면 읽어보세요. 읽으시다 보면 시간 가는지 모르고 삶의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부처님의 이름은 싯다타이고 성은 고타마이며 기원전 6세기에 북인도에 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숫도다나는 석가왕국 네팔의 통치자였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마야 여왕이었습니다. 당시의 관습에 따르면 그는 16세의 어린 나이에 야소다라라는 아름답고 헌신적인 젊은 공주와 결혼했습니다. 어린 왕자는 자신의 궁전에서 온갖 사치를 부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삶의 현실과 인류의 고통에 직면하게 되자 그는 이 보편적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해결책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29세의 나이에 외동딸 라훌라가 걸림돌이 태어난 직후 그는 왕국을 떠나 이 해결책을 찾기 위해 금욕주의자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고행자인 고타마는 6년 동안 갠지스강 유역을 돌아다니며 유명한 종교 스승들을 만나고 그들의 체계와 방법을 연구하고 따르며 엄격한 금욕 수행에 자신을 복종시켰습니다. 그들은 고타마를 만족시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전통 종교와 그 방법을 버리고 자신의 길을 가기로 마음먹고 자신만의 수행을 찾아 떠났습니다. 수행의 끝으로 고타마는 35세의 나이로 붓다-가야, 현재 비하르의 가야 근처에 있는 네란자라 강둑의 나무 보리수 또는 보나무, 지혜의 나무로 알려진 아래에 앉아 깨달음을 얻고 그 후 그는 부처, 즉 깨달은 자로 알려졌습니다. 깨달음을 얻은 후 붓다 고타마는 베나레스 근처 이스파타나, 오늘날의 사르나트에 있는 사슴공원에서 그의 옛 동료인 5명의 고행자 그룹에게 첫 번째 설법을 하였습니다. 그날부터 45년 동안 그는 왕과 농민, 바라문과 버림받은 자, 은행가와 거지, 성자와 강도 등 모든 계층의 사람들을 조금도 구분하지 않고 설법을 전하였습니다. 그는 특권계급이나 사회 집단의 차이를 인정하지 않았으며 그가 설교하는 길은 그것을 이해하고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 모든 남자와 여자에게 열려 있었지요. 부처님은 80세의 나이로 쿠시나라, 현재의 인도 우타르프라데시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날 불교는 실론, 버마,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 티베트, 중국, 일본, 몽골, 한국, 포모사, 인도의 일부 지역, 파키스탄, 네팔, 그리고 러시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세계의 불교 인구는 5억 명이 넘습니다. 불교인의 마음가짐. 종교의 창시자들 중에서 붓다, 우리가 그를 대중적인 의미에서 종교의 창시자라고 부르는 것이 허용된다면 순수하고 단순한 인간 이외의 존재라고 주장하지 않은 유일한 스승이었지요. 다른 선생들은 하나님이거나 다른 형태로 화신되거나 그분에 의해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지요. 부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떤 신이나 외부의 힘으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주장하지도 않았지요. 그는 자신의 모든 깨달음, 성취 및 업적을 인간의 노력과 인간 자성 덕분으로 돌렸습니다. 모든 사람은 마음만 먹으면 부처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처님을 탁월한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지요. 그는 인간다움에 있어 너무나 완벽했기에 나중에 대중 종교에서 거의 초인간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불교에 의하면 인간의 지위는 최상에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주인이며 자신의 운명을 심판하는 더 높은 존재나 힘은 없다 설하셨지요. 내가 내 자신의 피난처인데 누가 피난처가 될 수 있겠는가? 부처님께서 설하셨지요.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스스로 피난처가 되라고 권고하셨으며 결코 다른 사람에게 피난처를 구하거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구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각 사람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자신의 해방을 이루도록 가르치고 격려하고 자극했는데 이는 인간이 자신의 개인적 능력과 지성을 통해 모든 속박에서 자신을 해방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여래는 오직 도를 가르칠 뿐이니 자신이 깨달아야 한다. 부처님을 구세주라고 불러야 한다면 그것은 부처님께서 오직 살아가는 길, 즉 열반을 발견하고 보여주었다는 의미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스스로 그 길을 밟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신 것은 바로 이러한 개인적 책임의 원칙에 근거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마하파이니바나 숫다에서 부처님은 승가 구인 승려들을 통제할 생각을 한 적도 없고 승려들이 자신을 의존하기를 바라지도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엔 난해한 교리가 없거니와 숨길 것이 없으며 또한 가르친 바가 없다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허용하신 사상의 자유는 종교의 역사에선 전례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부처님에 따르면 인간의 해방은 진리에 대한 자신의 깨달음에 달려있는 것이지 신의 자비로운 은총이나 순종적인 선한 행동에 대한 보상으로 어떤 외부 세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자유가 필요하답니다. 부처님은 코살라 왕국의 케사푸타라는 작은 마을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마을의 주민들은 칼라마라고 불렸습니다. 부처님께서 그들의 마을에 계신다는 말을 들었을 때 칼라마들은 부처님을 찾아가
스승님, 케사푸따를 방문하는 사문과 바라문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른 사문들과 바라문들이 나타나는데 그들 역시 그들 자신의 교리만을 설명하고 조명하며 다른 사람들의 교리를 경멸하고 비난하고 배척합니다. 그러나 스승님, 우리는 이 존귀한 사문들과 바라문들 가운데 누가 진실을 말하고 누가 거짓을 말하는지에 대해 항상 의심과 당혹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종교의 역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충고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 칼라마스여. 그대가 의심을 품는 것은 합당하다. 그대가 당혹스러움을 갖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자, 칼라마들이여, 보고나 전통이나 소문에 이끌리지 말고, 종교 문헌의 권위에 이끌리지 말고, 단순한 논리나 추론에 이끌리지 말고, 거칠에 이끌리지 말고, 사변적인 견해를 즐기지 말고, 겉으로 보이는 가능성에 이끌리지 말고, 이분이 우리의 스승이다라는 생각에 이끌리지 말라. 그러나 오 칼라마스여, 어떤 것들이 불건전하고 잘못되고 나쁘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되면 그것들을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어떤 것들이 건전하고 선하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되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따르십시오.
부처님은 더 나아가셨습니다. 그는 비구들에게 제자는 여래 부처를 직접 살펴봐야 자신이 따르는 스승의 가치를 충분히 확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의심은 진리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영적 진보를 방해하는 5가지 장애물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불교에는 신앙 조항이 없기 때문에 의심은 죄가 아닙니다. 사실 불교에는 죄가 없는데 일부 종교에서는 죄가 이행되는 것처럼 말합니다. 모든 악의 뿌리는 무지와 그릇된 견해입니다. 의심, 당혹감, 흔들림이 있는 한 어떤 진전도 불가능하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해하지 못하거나 명확하게 못하는 한 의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도 마찬가지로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의심을 없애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의심을 없애기 위해서는 분명하게 보아야 합니다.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거나 믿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나는 믿는다고 말한다고 해서 이해하고 본다는 뜻은 아닙니다. 학생이 수학 문제를 풀 때 그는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모르는 단계에 이르게 되며 의심과 당혹감에 빠지게 되며 이 의심이 있는 한 진행할 수 없습니다. 계속 진행하려면 이 의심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의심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나는 믿는다 또는 나는 의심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한 채 억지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은 정치적인 것이지 영적이거나 지적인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승하하실 때 부처님께선 항상 의심을 떨쳐 버리라 했습니다. 죽기 불과 몇 분 전에도 그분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가르침에 대해 의심이 있는지 물어보고 나중에 그 의심을 풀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말라고 여러 번 요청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때 그가 감동을 준 것은
선생에 대한 존경심 때문에 아무것도 묻지 않는 것이라면 너희 중 한 사람이라도 그의 친구에게 알리게 하라.
는 것이었다.
즉, 한 사람이 친구에게 말하게 하여 나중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질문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사상의 자유뿐만 아니라 부처님께서 허락하신 관용은 종교사를 공부하는 학생에게 놀라움을 안겨줍니다. 한 번은 날란다에서 니간타 나타푸타의 유명한 재가자, 제자인 우팔리라는 저명하고 부유한 재가자가 마하비라에 의해 부처님을 직접 만나 카르마 이론의 제르테인 요점에 대한 논쟁에서 부처님을 물리치도록 명시적으로 파견되었는데 그 이유는 부처님의 견해가 마하비라의 견해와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상과는 정반대로 우팔리는 소동이 끝날 무렵 부처님의 견해가 옳고 스승의 견해가 틀렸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처님께 자신을 재가 제자로 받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고 서두르지 말고 다시 생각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우팔리가 다시 한번 소망을 표현했을 때 부처님은 그에게 예전처럼 옛 종교 스승들을 계속 존경하고 지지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기원전 3세기에 인도의 위대한 불교 황제 아소카는 관용과 이해 이 고귀한 모범을 따라 그의 광대한 제국 내의 다른 모든 종교를 존중하고 지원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읽을 수 있는 바위에 새겨진 그의 칙령 중 하나에서 황제는 다음과 같이 선언했다. 자신의 종교만을 존중하고 다른 종교를 비난해서는 안 되며 이런저런 이유로 다른 사람의 종교를 존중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종교가 성장하도록 돕고 다른 종교에도 봉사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종교의 무덤을 파는 것이고 다른 종교에도 해를 끼치는 것이다. 누구든지 자신의 종교를 존중하고 다른 종교를 정죄하는 사람은 나는 내 종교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종교에 헌신함으로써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는 반대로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자신의 종교에 더 심각한 상처를 입힌다. 그러므로 화합은 좋은 것이다. 모든 사람이 귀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들이 공언하는 교리에 기꺼이 귀를 기울여야 한다. 우리는 여기서 이러한 공감적 이해의 정신이 오늘날 종교 교리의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적용되어야 한다는 점을 덧붙여야 한다.
이러한 관용과 이해의 정신은 처음부터 불교 문화와 문명의 가장 소중한 이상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500년의 긴 역사 동안 사람을 불교로 개종시키거나 불교를 전파하는 과정에서 핍박이나 피 한 방울 흘린 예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것은 아시아 대륙 전역에 평화롭게 퍼져나갔으며 오늘날 5억 명 이상의 신자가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어떤 구실로든 폭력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절대적으로 위배됩니다. 불교는 종교인가 철학인가? 당신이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든 상관없습니다. 불교는 어떤 수준에 놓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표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붓다의 가르침에 붙이는 불교라는 명칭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부여하는 이름은 필수적이지 않습니다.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우리가 장미라고 부르는 것, 다른 이름으로도 달콤한 냄새가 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진리는 불교도, 기독교도, 힌두교도, 무슬림도 아니라는 꼬리표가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누구의 독점도 아닙니다. 종파적 꼬리표는 진리에 대한 독립적인 이해에 방해가 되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해로운 편견을 낳습니다. 이것은 지적이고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그를 인간으로 보지 않고 영국인, 프랑스인, 독일인, 미국인, 유대인과 같은 꼬리표를 붙이고 그 꼬리표와 관련된 모든 편견을 마음속에 품고 그를 대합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가 그에게 부여한 속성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차별적인 꼬리표를 붙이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인 인간의 특성과 감정에 꼬리표를 붙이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교의 자선이나 기독교의 자선과 같은 베품을 다른 형식이라 이야기하고 또는 종교의 자선을 얕잡아 봅니다. 하지만 사랑은 분파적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기독교도, 불교도, 힌두교도, 이슬람교도도 모든 종교가 하나입니다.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은 불교적이지도 기독교적이지도 않지요. 그것은 어머니의 사랑일 뿐입니다. 사랑, 자선, 연민, 관용, 인내, 우정, 욕망, 증오, 악의, 무지, 자만심 등과 같은 인간의 자질과 감정에는 종파적 꼬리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특정 종교에만 국한된 생각, 마음, 믿음이 아닌 종교를 믿던 안 믿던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생각, 마음, 믿음일 뿐이지요. 진리를 추구하는 자에게 그것은 관념이 어디서 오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이디어의 출처와 발전은 학계의 문제입니다.
사실 진리를 이해하기 위해 그 가르침이 부처님에게서 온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서 온 것인지 알 필요조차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물을 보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미지이마 니카라에는 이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은 도공의 헛간에서 하룻밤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같은 헛간에는 일찍이 도착한 젊은 은둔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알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그 사문을 지켜보시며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 젊은이의 길은 즐겁구나. 내가 그에 대해 물어봐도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곤 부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오 비구여, 그대는 누구의 이름으로 집을 떠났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아니면 누구의 교리를 좋아합니까?
그가 대답하기를
오 친구여, 사문이 사문이 되었는데 그는 석가가문을 떠나 은둔자가 되었다. 해외에서는 그가 아라한, 즉 완전히 깨달은 자라 칭한다. 그 세존의 이름으로 나는 은둔자가 되었다. 그분은 나의 스승이시고 나는 그의 교리를 좋아한다.
물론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부처님께선 그 젊은이에게 다시 질문하길.
아라한, 완전히 깨달은 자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젊은이가 대답하길.
친구여, 북쪽에 있는 나라에는 사바티라는 도시가 있다. 세존, 아라한, 완전히 깨달으신 분이 지금 살고 계신다.
다시 부처님께서
세존이여, 그대는 그를 본 적이 있습니까? 그를 본다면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나는 그 세존을 본 적이 없다. 내가 그를 본다 해도 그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부처님께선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은 채 톤만 바꾸어 오 비구여, 내가 너에게 교리를 가르쳐 주겠다. 귀를 기울이고 주의를 기울여라. 내가 말하겠다.
좋아, 친구여.
그 젊은이는 대답합니다. 그런 다음 부처님은 이 젊은이에게 진리를 설명하는 가장 놀라운 설법을 전하셨습니다. 그 요지는 나중에 차차 뒤에 설명됩니다. 설법이 끝날 때쯤에야 뿌쿠사띠라는 이름을 가진 이 젊은 레큘루스는 자신에게 말을 건넨 사람이 바로 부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어나 부처님 앞에 가서 스승님의 발치에 절을 하고 자신도 모르게 그를 친구고 부른 것에 대해 용서를 구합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탁발그릇과 승복을 준비했는지 물으셨고 비구는 세 가지 승복과 음식을 구걸하기 위한 탁발이 있어야 한다. 뿌쿠사띠가 대답을 못하자 부처님께서 여래는 탁발, 그릇과 승복이 준비되지 않으면 사람을 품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뿌쿠사티는 탁발과 예복을 찾아 나섰다가 불행히도 소에게 바쳐 죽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이 슬픈 소식이 부처님께 전해졌을 때 부처님은 뿌쿠사띠가 이미 진리를 보았고 열반을 깨달음에서 두 번째 단계에 도달한 현자이며 아라한이 되어 마침내 세상을 떠나 다시는 이 세상에 돌아오지 않을 경지에 태어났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뿌쿠사띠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했을 때 그는 누가 그에게 말하고 있는지 누구의 가르침인지 알지 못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는 진리를 보았고 약이 좋으면 병이 낫습니다. 누가 준비했는지 어디서 왔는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거의 모든 종교는 믿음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오히려 맹목적인 믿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보는 것을 강조합니다. 안, 이해, 믿음 또는 믿음에 의존하지 않는 것. 불교 문헌에는 일반적으로 믿음으로 번역되는 SADDHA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삿다는 그 자체로 믿음이 아니라 신념에서 비롯된 확신입니다. 대중적인 불교에서 그리고 또한 경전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삿다라는 단어는 붓다, 담마, 가르침 및 승가, 질서에 대한 헌신을 의미한다는 의미에서 믿음의 요소를 가지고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